당대표 바꿔버리고 비상대책위원장도 임명했다가 바꿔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다 했단 말이에요. 왕과 신하의 관계예요. 형식은 민주주의 국가였는데 내용은 독재 국가의 독재자가 아니었느냐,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의혹, 만취 음주운전 전력, 행정부에서도 대통령의 입맛대로 인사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전 정권에 그 지명된 장관 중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 봤어요?
극우 성향 인사들의 자리도 챙겼습니다. 노동부 장관에는 전광훈 씨와 극우 집회를 주도하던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를,
전광훈 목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목사입니다.
공무원 교육을 담당하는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에는 고시 영어 강사 출신 극우 유튜버를 앉혔습니다.
현금성 자산만 해도 사십억이 넘는 김 여사의 눈에 삼백만 원짜리 핸드백이 눈에 들어왔겠습니까?
동성애는 공산주의 혁명의 핵심 수단이라고 주장한 안창호 씨가 국가인권위원장이 되는 등 곳곳에 검찰 출신들이 포진했습니다. 방통위원회와 금융감독원 수장 자리에도 사상 처음으로 검찰 출신이 왔습니다. 김홍일 전 방통위원장은 현재 윤 대통령 변호를 맡고 있을 만큼 대통령의 측근이고, 이복현 금감원장은 검사 시절 대표적인 윤석열 사단이었습니다.
우리 인사 원칙은 적재적소에 유능한 인물을 쓰는 원칙입니다.
법제처장은 물론 국가보훈부 장관, 국무총리 비서실장과 국정원 기획조정실장도 검찰 출신이 맡았고, 대통령실 요직에도 검찰 출신 인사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검사 내부적으로 그 상급자, 검사장이든 총장에 대한 대해서 자부심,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거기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안 돼요. 그 앞에서 뭐 전 지검장, 검사장이라 하면 할 얘기 할 줄 알았어요. 아닌 건 아니라고. 침묵해요. 말 못해요.
고용노동부엔 이천이십삼 년 사상 처음으로, 교육부엔 십일 년 만에 검사가 파견됐습니다.
일단은 장악력을 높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국가기관에 전반적으로 확산이 돼서 자기들끼리 계속해서 네트워킹을 해가면서 표적, 압박, 별건, 먼지털이 같은 방식으로 국정을 운영하게 됐던 거고.
국회 인사청문 경과보고서가 채택되지 않았는데도 윤 대통령이 임명을 강행한 인사청문 대상자는 총 스물아홉 명. 인사청문회 도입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왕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생각과 판단을 하면 다 그냥 그대로 시행되는 것. 다른 사람들이 다른 의견을 내거나 조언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안 받아들이거나 그런 일들을 해서는 안 돼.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멀리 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